스님, 저는 층간소음 때문에 힘이 듭니다. 위층에 사는 분이 너무 시끄러워서 잠도 잘 못 잘 정도예요. 그분이 좀 조용해지면 좋겠어요. 야, 이 층간소음 문제 정말 심각하죠. 이게 뭐 쫓아가서 올라가서 막 이야기하자니 또 이 큰 싸움으로 번질 것도 같고, 아, 참 이게 답이 없는 거예요. <laughs> 제가 예전에 그 선방 다닐 때요. 선방에 이제 앉으면 조용하잖아요. 근데 선방에 그 시-, 괴정시계가 있었는데, 음, 근데 이 초침이 갈 때마다 딱, 딱, 딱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근데 이 소리가 그때 저한테만 그렇게 크게 들렸다는 생각, 다른 스님들은 그 소리에 대해서 아무 얘기가 없는데, 내가 그 방선하고 나서 저 시계 초침 가는 소리가 너무 크지 않아? 그럼 다른 스님들은 아니 못 들었는데 그러더라고요. 뭐 하드를 열심히 챙겨서 그 소리를 못 들었나 하는 생각이 들고, 난 하드를 안 챙겨서 저 소리가 들리나? 근데 이 시계, 이 시계 소리가 딱, 딱 머리를 때리는 거예요. 아주 그냥 이 소리가 아니, 아니라 이 몽둥이가 돼서 <laughs> 머리를 때리더라고요. 그래갖고 내가 이거, 야, 이게 짐 싸고 가야 되나 어째야 되나 하고 그냥 그래, 그래도 보름만 참아보자. 그러고는 이제, 이제 정진을 계속했죠. 근데 그런데 어느 날, 어느 날 신기하게 그 소리가 갑자기 지워진 거야. 사라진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뭐야? 왜 시계 소리가 안 나지? 그리고 이제 의식을 해도 시계 소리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이게 참 희한하다. 이게 무엇 때문일까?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, 들렸을 때는 무엇 때문이고 안 들리는 지금은 무엇 때문인가? 이제 이게 화두가 된 거예요. <laughs> 이제 그 다음부터는 한 번 소리가 사라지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 시계의 초침 소리가 들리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짐을 싸려고 했었는데 짐을 안 싸고 그래도 한철 정진을 할 수가 있었죠. 그런 것 같아요. 이 소리에 조금 무관하게 좀 지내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계속 이제 그 소리에 잡혀 있으면 작은 소리까지도 더 크게 들리거든요. 그래서 어, 그 윗집에서 뭐 일부러 뛰거나 막 이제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집은 이제 일상생활을 한다고 보고 일상생활을 하는데 좀 더 큰 소리라고 본다면, 어, 그건 이제 받아들이는 내 입장에서도 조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소리가 이제 한번 거슬리기 시작하면 계속 이제 그 실제 상황보다 더욱더 확대돼서 더 크게 들리기 시작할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소리로부터 내가 좀 자유로워질 수 있는, 집중할 만한 뭔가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저도 선방에 있으면서 그 소리가 들릴 때마다 화두를 착 들면서 이 소리를 잊기 위해서 노력했다기보다는 화두를 들려고 노력했어요. 그러니까 어느 날 그 소리가 이렇게 사라지더라고요. 그러면 윗집 소리가 너무 크면 나도 다른 무언가를 하면서 그 소리를 잊을 만한 것들을 이제 해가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그 소리로부터 중요한 것은 관심이 멀어져야 돼요. 그게 사실 귀가 있어서 듣는 게 아니거든요. 소리를 들으니까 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근데 이가 귀가 있고 귀가 고장이 안 났어도 나라는 인식이 없으면 이 소리가 안 들려요. 근데 이 소리를 듣는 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무언가 소리를 듣는 내가 아니라 다른 것에 집중하는 나를 만들어가는 거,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럴 때는 이사를 갈 수 없다면 차라리 소리에 신경을 끄고 다른 것에 좀 집중해 보는 게 좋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